안녕하세요. 수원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번과 같이 닭띠 음, 오십오 세 기유생, 육십칠 세 정유생, 일흔아홉이신 을유생. 기유생, 아, 기유생, 아, 해야겠죠. 건너뛰면은. 왜냐면 좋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 내년에 계묘년에 상충에 오기방에 갇혔으니 백사가 불성하고 백난이 지중이라. 뭔 소리요? 근데 아시잖아요. 뭔 뜻인지. 최악의 운세가 될 겁니다. 내 인생이 전반적으로 무언가가 님들께서 안 좋으셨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는 총체적인 난국이실 거예요. 어. 이별수, 사고수, 그걸 공망수라고 하죠, 우리가. 음. 부부가 이혼을 하거나 친구와 헤어지거나 누구와 헤어지거나, 아무튼 안 좋다 안 좋다, 내가 지금까지 오십오 년을 살면서 안 좋다 안 좋다 했는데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나 하실 정도로 최악의 운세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특히 조심하세요. 오십오 세이신 기유생 님들께서 어, 상반기에는 특히 많이 많이 조심하세요. 음, 그리고 다치는 수가 있어요. 어, 멀쩡한 사람도 하루아침에 다쳐서 뭐 실려가기도 하고, 건강수도 솔직히 좋지 않으세요. 아니, 두루두루 건강도 챙기시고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챙기시고 내 가족도 챙기시고 두루두루 많이 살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길한방위는 음, 동쪽과 동북쪽이 길한방이니 그쪽을 음, 만약에 뭔가 움직이신 거나 옮길 일이 있으시면 길한방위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예순일곱 정유생, 이런 어른들은 다 아실 거예요. 상축이 파가 되고 구성은 상극이라. 젊으신 친구들은 뭐 저게 뭔 말이지? 뭔 소리를 하는겨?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연세이신 분들은 다 아세요. 상축이 파가 된다. 깨진다. 흩어진다. 나가 떨어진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내보내야 되는 안 좋겠죠. 내 것을 지켜도 시원찮을 마당에 응. 내가 가진 것을 털어내야 된다. 그만큼 상반기에는 운이 굉장히 나쁘세요. 어, 그러니까 이분들 또한 각별히 가족, 뭐 친구, 연인 많겠죠? 어, 두루두루 많이 살펴주셨으면 좋겠어요. 에이씨, 개나 소나 다 하는 소리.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는 특히 많이 좀 챙겨주십시오. 그래야 님들께서 음, 우리가 잠깐 살고 갈 거 아니잖아요. 멀리 보셔. 그죠? 멀리 보시라고. 어, 상반기만 흐름이 좋지 않지 상, 후반기는 물론 다시 할 겁니다. 후반기에는 좋은 운이 들어와요. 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 예순일곱 성주 운이 있다 했습니다. 음, 확장, 이동, 증축, 개업, 뭐 후반기에 좋은 수가 있으니까 좋은 운기가 다시 오고 있으니까 조금 어, 때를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길한방위는 이분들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방이세요. 역시 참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을유생 일흔아홉, 아홉, 역시 아홉, 아홉이면 불길해요. 건강, 건강을 많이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을유생이신 어른분들, 이신 분들은 특히 건강 쪽을 많이 생각해 주십시오. 정월달부터 삼, 사월까지 운기가 점수가 없어요. 점수를 드릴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어, 역시 이분들은 칠월달, 팔월달은 개운이 돼서 이건 후반기에 다시 할게요. 하지만 어, 일흔아홉 수이신 분들은 특히 건강을 많이 생각해 주시고 큰 무리 투자 확장 하지 마세요. 그리고 올 아직은 임인년입니다. 임인년에 낙상수 역시 조심하셔야 하십니다. 어, 길방이 이분들은 서북쪽과 동남쪽이 길한방이니까 어, 그쪽이 고향이시거나 본향이시거나 하신 분들은 어, 이렇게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